안녕하세요. 대구 부동산 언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계약 해지와 해제에 대해서 공유하겠습니다. 부동산 계약을 체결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계약의 종료 방식입니다. 계약이 끝나는 방법에는 계약 해지와 계약 해제가 있는데 두 개념을 혼동하면 법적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을까요? 계약을 해지하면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정확한 개념과 실무 적용 방법을 모르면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계약 해지와 해제의 차이점과 실무 적용 방법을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계약 해지의 뜻. 계약 해지란 계약의 효력을 미래를 향해 소멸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계약이 지속되는 동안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를 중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임대차 계약에서 임차인이 월세를 연체하는 경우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하면 남은 기간 동안의 계약 효력만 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임차인은 남은 보증금이 있다면 그 보증금만 가지고 임대차 기간 만료 전에 집을 비워줘야 합니다. 공사계약에서 하자가 발생하여 시공사가 의무를 다하지 못하면 시행사는 시공사와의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계약 해지의 특징. 계약이 유효한 상태에서 발생합니다. 미래의 계약 효력만 소멸합니다. 이미 발생한 권리와 의무는 유효합니다. 계약 해제의 뜻. 계약 해제란 계약 체결 시점으로 소급하여 계약의 효력을 없애는 것입니다. 즉, 애초에 계약이 없었던 것처럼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매매 계약에서 매도인이 부동산을 넘겨주지 않으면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하고 계약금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매수인이 계약서대로 중도금이나 잔금을 이행하지 않으면 매도인은 계약을 해제하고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몰수할 수 있습니다. 계약 해제의 특징. 계약 체결 시점부터 소급하여 무효화합니다. 이미 발생한 법률관계도 소멸합니다. 각 당사자는 원상회복 의무가 있습니다.
계약 해지와 해제의 차이점. 계약 해지는 다가올 미래에 효력이 발생하고 지속적 계약에 적용됩니다. 법적 효과는 해지 이후 계약 효력만 중단되고 이미 발생한 권리와 의무는 유효합니다. 원상회복 의무는 없습니다. 계약 해제는 계약 체결 시점부터 소급하여 효력이 발생하고 일시적 계약에 적용됩니다. 법적 효과는 계약 자체가 무효화되기 때문에 원상회복 의무가 있습니다. 계약 해지와 해제 조건, 계약 해지 조건, 계약 위반 사항이 발생해야 합니다. 계약서에 명시된 해지 사유에 해당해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해지 통보를 해야 합니다. 계약 해제 조건, 계약 당사자 간 합의로 가능합니다. 법에서 정한 해제 사유가 있어야 합니다. 해제 시 원상 회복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계약 해지와 해제 방법, 계약 해지 방법, 내용 증명 발송, 계약 해지 사유 및 해지일을 명확히 기재합니다. 법적 근거 확보, 계약서에 명시된 해지 조항 확인합니다. 변호사 상담, 해지 후 법적 분쟁 방지를 위해 법률 전문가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계약 해제 방법, 계약금 반환 및 원상 복구, 계약 해제로 인해 발생한 경제적 손실 정리하세요. 계약 해제 통보, 상대방에게 계약 해제 의사를 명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법적 절차 진행, 상대방이 이행하지 않을 경우 소송 진행 가능합니다. 계약 해지와 해제의 실무 적용. 부동산 계약 실무에서 해지와 해제는 다음과 같이 활용됩니다. 임대차 계약, 임차인이 월세를 장기간 연체하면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계약 체결 후 임차인이 중도에 철회하면 계약 해제가 가능합니다. 매매계약, 계약금을 지급한 후 매도인이 이행을 거부하면 매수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잔금 지급 이후 소유권 이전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계약 해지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분양계약, 건설사가 약속한 기간 내에 준공을 하지 않으면 분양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분양계약 후 할부금 연체가 계속되면 건설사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계약 해지와 해제는 부동산 거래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계약 해지는 미래 효력을 중단시키는 것이고, 계약 해제는 처음부터 계약이 없었던 것처럼 만드는 것입니다. 실무에서 계약을 종료할 때 반드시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고 법적 문제를 피할 수 있도록 계약서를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계약과 관련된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법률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부동산 계약과 관련된 실, 실용적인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부동산 언니였습니다.